할렐루야 1년 365일 어, 세계로 가족과 함께 말씀을 읽는 행복한 저녁 시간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나니 때가 가까웁니다 <웃음> <웃음> 이사야서 7장 우시야의 손자요 요담의 아들인 유다의 아하스 왕 때에 아람의 러신 왕과 노말리아의 아들 이스라엘의 베가 왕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쳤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의 집에 알려 이르되 아람이 에브라임과 동맹하였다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과 그의 백성의 마음이 숲이 바람에 흔들림 같이 흔들렸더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이사에게 이르시되 너와네 아들 스할 야곱은 윈머스도 곧 세탁자의 밭큰 길에 나가서 아스를 만나 그에게 이러기를 너는 삼가며 조용히 하라. 너신과 아람과 너말리아의 아들이 힘이 노할지라도 이들은 연기나는 두 부죽갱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 아람과 에브라임과 너말리아의 아들이 악한께로 너를 대적하여 이러기를 우리가 올라가 유다을 쳐서 그것을 쓰러뜨리고 우리를 위하여 그것을 무너뜨리고 다보 에레의 아들을 그 중에 세워 왕으로 삼자하였으나 주여와의 말씀이 그 이론 서지 못하며 이루어지지 못하리라. 대저 아람의 머리는 다메색이요 다메색의 머리는 러시미오. 65년에 내에 에브라임이 폐망하여 다시는 나를 이루지 못할 것이며 에브라임의 머리는 사마리아요. 사마리아의 머리는 르말리아의 아들이니라. 만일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너희는 굳게 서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또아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내하나님 여호와께 한 징조를 구하되 깊은 데서든지 높은 데서든지 구하라 하시니 아스가 이르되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한지라. 이사이가 이르되 다윗의 집이여 원하건대 들을지어다. 너희가 사람을 괴롭히고서 그것을 작은 일로 여기고 또 나의 하나님을 괴롭히려 하느냐. 그러므로 주께서 진히 칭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늘이라 하리라. 그가 악을 버리며 선을 택할 줄알 때, 때가 되면 엉긴 적과 꿀을 먹을 것이라. 대저 이 아이가 악을 버리며 선을 택할 줄 알기 전에 내가 미워하는 두 왕의 땅이 항피하게 되리라. 여호와께서 에브라임이 유다를 떠날 때부터 당하여 보지 못한 날을 너와 내 백성과 내 아버지 집에 임하게 하시리니 곧아수로 왕이 오는 날이니라 그 날에는 여호와께서 애굽 하수에서 먼곳에 파리와 아수로 땅에 벌을 부르시리니 다 와서 그친 골짜기와 바위 틈과가시나무 울타리와 모든 초장의 안절이라 그 날에는 주께서 하수 저쪽에서 세네어 온삭도 어, 곧 아수르 왕과 내네 백성의 머리털과 발털을 마실 것이요. 수염도 깎으시리라. 그날에는 사람이 한 어린 염소와 두 양을 기르리니 그것들이 내는 젖이 많음으로 엉긴 젖을 먹을 것이라. 그땅 가운데 남아있는 자가 엉긴 젖과 꿀을 먹으리라. 그날에는 천구류에 온천 개의 가치가 있는 포도나무가 있던 곳마다 찔레와 가시가 날 것이라. 온 땅에 찔레와 가시가 있으므로 화살과 활을 가지고 그리로갈 것이요 보석으로 갈던 모든 산에도 찔레와 가시 때문에 두려워서 그리로 가지 못할 것이요 그 땅은 소를 풀어 놓으며 양이 발는 곳이 되리라 아멘. 이사야 8 장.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큰 서판을 가지고 그 위에 통영 문자로 마헬 살날 하서 봤으라 쓰라, 쓰라. 내가 진실한 정인 제사장 우리야와 여배 레기야의 아들 스가레를 불러 정언하게 하리라 하시더니 내가 내 아내를 가까이하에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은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러시되 그의 이름을 마엘살랄 하스바스라고 하라 이는 내 아이가 내 아빠 내 엄마라 불을 줄 알기 전에 다메섹의 재물과 사마리의 노랑물이아수로왕 앞에 옮겨질 것임이라 하시니라. 여와께서 호 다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백성이 천천히 흐르는 실루와 물을 버리고, 러신과 너말리아의 아들을 기뻐하느니라. 그러므로 주 내가 흉룡하고 창의란 큰 하수, 곧 아수로왕과 그의 모든 위력으로 그들을 뒤덮을 것이라. 그 모든 골짜기에 차고 그 모든 언덕에 넘쳐 흘러 유다에 들어와서 가득하여 목에까지 미치리라. 임마늘이요. 그가 펴는 날개가 내 땅에 가득하리라 하셨느니라. 너희 민족들아 함성을 질러 보아라. 그러나 끝내 폐망하리라. 너희 먼 나라 백성들아 털을 찌니라. 너희 허리를 동이라 그러나 끝내 폐망하리라. 너희 허리에 띠를 띠라. 그러나 끝내 폐망하리라. 너희는 함께 계획하라. 그러나 끝내 이루지 못하리라. 말을 해 보아라. 끝내 시행하지 시행되지 못하리라 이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이니라 여호와께서 강한 손으로 내게 알려 주시며 이 백성의 길로 가지 말 것을 내가 내게 깨우쳐 이르시되 이 백성이 반역자가 있다고 말하여도 너희는 그 모든 말을 따라 반역자가 있다고 하지 말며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만군의 여호와 그를 너희가 거룩하다 하고. 그를 너희가 두려워하며 무서워할 자로 삼으라. 그가 성소가 되시리라. 그러나 이스라엘의 두 집에는 걸림돌과 걸려 넘어지는 반석이 되실 것이며, 예루살렘 주민에게는 함정과 올무가 되시리니, 많은 사람들이 그로 말며 아마 걸려 넘어질 것이며, 부러질 것이며, 도체 걸려 잡힐 것이니라. 너는 정거의 말씀을 싸매며, 율법을 내 제자들 가운데에서 봉함하라. 이제 야곱의 집에 대하여 얼굴을 가리시는 여호와를 나는 기다리며 그를 바라보라 보리 바라보리라 보라 나와 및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자녀들이 이스라엘 중에 징조와 예표가 되었나니 이는 시온 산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어떤 사람이 너에게 말하기를 주절거리며 속살거리는 신접한 자와 마술사에게 물으라 하거든 백성이 자기 백성께 자기 하나님께 구할 것이 아니냐 산자를 위하여 죽은 자에게 구하겠느냐 하라 마땅히 율법과 정교의 말씀을 따를지니 그들이 말하는 바가 이 말씀에 맞지 아니하면 그들이 정영 아침빛을 보지 못하고 이 땅으로 헤매며 권고하며 굶주릴 것이라 그가 굶주릴 때에 격분하여 자기의 왕과 자기의 하나님을 저주할 것이며 위를 쳐다보거나 땅을 굽어보아도 환란과 허감과 고통의 허감뿐이니 그들이 심한 허감 가운데로 쫓겨 들어가리라. 아멘. 이사야서 9장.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허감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와께서 호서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허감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에 끊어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지물을 나눌 때에 즐거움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오니 이는 그들이 무겁게 면 멍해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의 말과 같이 하셨음이니이다 어지러이 싸우는 군인들의 신과 피 묻은 그 도시 불에 섭같이 살라지리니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입니다. 그 정사와 평강의 도함이 무궁하며 또다위의 왕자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와의 열심히 이를 이루시리라. 주께서 야곱에게 말씀을 보내시며 그것을 이스라엘에게 임하게 하셨던 적 모든 백성 곧 에브라임과 사마리아 주민이 알 것이거늘 그들이 교만하고 완악한 마음으로 말하기를 벽돌이 무너졌으나 우리는 다듬은 돌로 쌓고 뽕나무 들이 찍혔으나 우리는 백향목으로 그것을 대신하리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너신의 대적들을 일으켜 그를 치게 하시니 하시며 그의 원수를 격동시키시리니 앞에는 아람 사람이요 뒤에는 블레셋 사람이라 그들이 모두 입을 벌려 이스라엘을 삼키이라 그를 지라도 여호와의 진루가 돌아서지 아니하며 그의 손이 여전히 펴져 있으리라 그리하여도 그 백성이 자기들을 치시는 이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며 만군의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므로 여하께서 하루 사이에 이스라엘 중에서 머리와 꼬리와 종려나무 가지와 갈대를 끊으시리니 그 머리는 곧 장로와 존귀한 자요. 그 꼬리는 곧 거짓말을 가르치는 선지자라. 백성을 인도하는 자가 그들을 미혹하니 인도를 받는 자들이 멸망을 당하는도다. 이 백성이 모두 경건하지 아니하며 악을 행하며 모든 입으로 망령되이 말하니 그러므로 주께서 그들의 장정들을 기뻐지 하 아니하시며 그들의 고아와 가부를 극렬히 여기지 아니하시리라. 그럴지라도 여호와의 진로가 돌아서지 아니하며 그의 손이 여전히 펴져 있으리라. 대자행은 불타르는 오같으니곧찔레와 가시를 삼키며 빽빽한 숯불을 살라 연기가 위로 올라가게 함과 같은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진로로 말미암아 이 땅이 불타리니 백성은 불의 섭과가 될 것이라. 사람이 자기의 형제를 아끼지 아니하며, 오른쪽으로 움킬지라도 줄이고 왼쪽으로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여, 각각 자기 팔에 고기를 먹을 것이며, 머나스는 에브라임을, 에브라임은 머나스를 먹을 것이요. 또 그들이 합하여 유다를 치리라 그럴지라도 여와의 호 진루가 돌아서지 아니하며, 그의 손이 여전히 펴져 있으리라. 아멘. 이사야서 10장. 불이한 법령을 만들며, 불의한 말을 기록하며, 가난한 자를 불공평하게 판결하여, 가난한 내 백성의 권리를 박탈하며, 가부에게 도색하고, 고아의 것을 약탈하는 자는 화있을 진저. 불하시는 날과 멀리서 오는 환란 때에 너희가 어떻게 하리느냐? 누구에게로 도망하여 도움을 구하겠으며, 너희의 영화를 어느 곳에 두렸느냐? 포로된자 아래에 구풀이며, 죽임을 당하는 자 아래에 엎드릴 따름이니라. 그럴지라도 여호와의 진로가 돌아서지 아니하며 그의 손이 여전히 펴져 있으리라. 아수르 사람은 화 있을 진저 그는 그내 진로의 막대기요내그 손의 몽둥이는 내 분이라. 내가 그를 보내요 경건하지 아니한 나를 치게 하며 내가 그에게 명령하여 나를 노하게 한한 한 백성을 쳐서 탈취하며 노력하게 하며 또 그들을 길거리에 신을 깎게 짓밟게 하려 하거니와 그의 뜻은 이같지 아니하고 아니하며, 그의 마음의 생각도 이같지 아니하고, 다만 그의 마음은 허단나를 파괴하며 멸절하려 하는도다. 그가 이러기를 내 고관들은 다 왕들이 아니냐. 갈로는 갈거미스와 같지 아니하며, 하맛은 아르바과 같지 아니하며, 사마리아는 담에스과 같지 아니하냐. 내 손이 이미 우상을 숨기는 나라들의 미천난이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이 예루살림과 사마리아의 신상들보다 뛰어났느니라. 내가 사마리아와 그의 우상들에게 행함 같이 예루살렘과 그의 우상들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하는도다 그러므로 주께서 주의 일을 시온 산과 예루살렘에 다 행하신 후에 아수르 왕의 완악한 마음의 열매와 높은 눈의 자랑을 벌하시리라 그의 말에 나는 내 손의 힘과 내 지혜로 이 일을 행하였나니 나는 청명한 자라 열국의 경계서를 거둬 치웠고 그들의 재물을 약탈하였으며 또 용감한 자처럼 위에 거주한 자들을 낮추었으며 내 손으로 열국의 재물을 얻을 것은, 얻은 것은 새해 복음자리를 얻음 같고 온 세계를 얻은 것은 내 버린 나를 주음 같았으나 날개를 치거나 입을 벌리거나 지저이는 것이 하나도 없었다 하는도다. 토끼가 어찌 찍는 자에게 스스로 자랑하겠으며 톱이 어찌 켜는 자에게 스스로 큰치하겠느냐 이는 막대기가 자기를 드는 자를 움직이려 하며 농두기가 나무 아닌 사람을 들려함과 같음이로다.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찐 자를 파리하게 하시며 그의 열화 아래에 불이 붙는 것 같이 맹렬히 타게 하실 것이라. 이스라엘의 빛은 불이 되고 그의 거룩하신 이의 불꽃이 되실 것이니라. 하루 사이에 그의 가시와 찔레가 소멸되며 그의 숲과 기름진 밭의 영광이 전부 소멸되리니 병자가 점점 쇠약하여감 같을 것이라. 그의 숲에 남은 나무의 수가 희소하여 아이라도 능이 개수할 수 있으리라. 그날에 이스라엘의 남은 자와 야곱 족속에 피난한 자들이 다시는 자기를 친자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에 거룩하신 이 여와를 진실하게 의리, 의지하리니 남은 자곧 야곱의 남은 자가 능하신 여와께로 돌아올 것이라. 이스라엘이요 내 백성이 바다의 아래에 갇힐지라도 모래에 갇힐지라도 남은 자만 돌아오리니 넘치는 공의로 파멸이 작정되었습니다. 이미 작정된 파멸을 주 만군에 여와께서 온 세계 중에 끝까지 행하시리라. 그러므로 주망군의 여호와께서 이러시되 시온에 거주하는 내네 백성들아 아수르가 애굽이 한것 같이 막대기로 너를 때리며 몽둥이를 들어 너를 칠지라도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오래지 아니하며 내게는 분을 거치고 그들은 내 진로 멸하리라 하시는도다. 만군의 여와께서 채찍을 들어 그를 치시되, 오랫바위에서 미디안을 쳐 죽이신 것 같이 하실 것이며, 막대기를 뜨시되, 바다를 향하여 애굽에서 하신 것 같이 하실 것이라. 그날에 그의 무거운 짐이 내 어깨에서 떠나고, 그의 멍해가 내 목에서 벗어지되, 기름진 까닭에 멍해가 부러지리라. 그감 아야세 이르러, 미그론을 지나, 믹바스에 믹마, 그의 장비를 두고, 산을 넘어 개바여서 유숙하며, 나만은 떨고 사울에 기부하는 도망하는도다. 딸 갈리마 큰 소리로 외칠지어다. 나 이사야 자세히 들을지어다. 가련하여다, 너안아도시여 마, 만네마는 피난하며, 개빔 주인은 도망하는도다. 아직 이, 이날에 그가 노베서쉬고딸 시온산 곧 예루살렘 산을 향하여 그 손을 흔들리로다 보라 주망군의 여호와께서 협극한 위력으로 그 가지를 꺾으시리니 그 장대한 자가 찍힐 것이요그 높은 자가 낮아질 것이며 새로 그 빽빽한 숲벌 베시리니 네바눈이 건는 있는 자에게 배임을 당하리라 아멘 이사야서 11장 이세의 줄기에서 한쌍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의 위에 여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그가 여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공의로 가는 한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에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에 띠를 삼으리라. 그때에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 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천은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며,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은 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이 미니라. 그날의 이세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치로 설 것이요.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그한 곳이 영하로우리라. 그날의 주께서 다시 그의 손을 펴사, 그의 남은 백성을 아수르와 애국과 바드로스와 구스와 엘람과 시날과 하막과 바다 섬들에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 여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기치를 세우시고, 이스라엘에 쫓긴 자들을 모으시며, 땅 사방에서 유다에 헛어신 자들을 모으시리니, 에브라임의 질투는 없어지고, 유다를 괴롭게 하던 자들은 끊어지며, 에브라임은 유다를 질투하지 아니하며, 유다는 에버람을 괴롭게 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들이 서쪽으로 불러질 사람들의 어깨에 날라 앉고 함께 동방 백성을 노략하며 에돔과 모압의 손을 대며 암몬 자손을 자기에게 복종시키리라 여호와께서 애굽 해만을 말리시고 그의 손을 유바하데 하수 위에 흔들어 뜨거운 바람을 일켜 으그 하수를 쳐 일곱 갈래로 나누어 신을 신고 건너가게 하실 것이라. 그의 남아있는 백성 곳 아수레에서 남은 자들을 위하여 큰 길이 있게 하시되 이스라엘이 애국당에서 나오던 날과 같게 하시리라. 아멘. 말씀의 제자이신 하나님, 1년 365일 세계로 교우들에게 말씀 읽는 저녁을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이 개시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지키는 자들이 다복되게 하옵소서 이 말씀 그대로 삶의 꽃이 피고, 열매 맺고, 풍성한 진리의 계절이 우리 심령의 가정에 우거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